자, 안녕하세요. 이제 베라체를 끈, 베라체를 가려고 이제 사구를 한 다음에 베라체를 가려고 애들과 가, 가, 같이 가려고 합니다. 이제 매일 베라체는 애들과 같이 가고, 이제 전 어린애기 때문에 미술관 사 학년. 네, 한지 얼마 안 됐죠? 빨리 가도록 하죠. 알겠어? 나 유튜브 찍느라 말 많이 해야 하거든. 오늘은 나 노래 못 틀어. 나 오늘은 유튜브 분량을 다 채울 거야. 네, 이게 중간중간 끊으면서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 많이 있는 점 알아두시고요. 야, 도현아, 나 유튜브 찍는다. 어, 나 지금 도현아! 야, 오늘은 이쪽 가자. 그럼 우리도 꺾어!
도현아, 우리 꺾어!
가자! 네.
야, 잠깐만, 멈춰!
도현아, 나 지금 유튜브 찍는다. 하루에 내 인생 콘텐츠.
야, 우리 팔 점 일 천이야, 알겠어? 야, 우리는 최고가 팔 점 일 천이라고. 아니, 팔 점 오 천이라고.
네, 여러분들, 저런 거는 다 거짓말입니다. 봤는데 팔천도 아니야. 너 구독자 이 회잖아. 너 구독자 이 회밖에 안 되잖아.
어?
너 구독자 두 명밖에 안 되잖아.
뭔 소리야? 나 이십오 명이야.
왜?
나 이십오 명이야.
이거 빼라고 줘.
야, 나 이십오 명이야.
이십오 명이야?
그럼 유튜브에서 찾아보든가. 야, 구독자 이십오 명이야.
너 재미 플러스잖아.
어, 재미 플러스.
너 두 명이야.
뭔 소리야? 야, 그럼 한번 봐봐.
두 명밖에 안 나왔어.
야, 뭔 소리야? 그럼 찾아봐. 너, 너 조회수.
근데 구독자로 너희들 나한테 안 돼. 근데 문제가. 야, 도현아, 근데 구독자로 나 못 이긴다는 건 알고 있지? 야, 나 구독자 이제 삼십 몇 명이야. 네, 빨리 가도록 하죠. 얘, 얘들아, 길 알고 있지? 자, 계속 가보도록 하죠. 네, 이게 제가 한 손으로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, 아, 살짝 위험, 조금 위험합니다.
네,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. 네. 네.
그래, 민기야, 똥민기.
아이, 뭐예요? 유튜브 찍는데 방해 좀 하지 마세요. 하루. 어, 이쪽인데 현우 바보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그런.
민기는 너무 느려.
맞아, 맞아. 길 틀렸네.
어?
길 틀렸네.
야.
길치 클래스 <laughs> 한번 보여주고. 아, 여기네.
찍어.
아, 미안. 잘못 알았다, 내가 길을.
민기야,
아, 여긴데, 여긴데.
바보였네, 우리가.
아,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아이, 뭔 소리야. 너희도 같이 간 게 바보야. 자, 뚝뚝 가고 있고요. 네, 진짜 빠르게 갑니다. 한번 배신을 해보도록 하죠. 배신을 해볼 건데. 네, 제대로 배신은 배신. 배신이기 때문에 배신을 제대로 끝장내보도록 하죠. 이게 친구들의 배신이야, 선우야. 응? 하하하! 선우야, 너 출연할 거야?
그럼 왜?
출연해? 자, 한번 배신을 해보도록 하죠. 아, 잘못 들었어, 선우야.
아! 어우!
네, 가보도록 하죠. 네, 다 도착했네요. 자, 이번에도 컷 해야겠죠? 아, 너무.
하나 해가지고 한 번에 딱.
아, 실수했다.
그게 뭐 실수야.
가자! 가자.